이것 최대 관심사로 부각, 주식시장 생사기로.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것이라는 말이 뭘까요? 이것이란 말은 미국의 기준금리를 말합니다. 12월에 미국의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냐 아니면 동결할 것인가, 이게 주식시장의 생사기로라는 뜻이에요. 지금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시장도 그렇고 사실 주가가 우하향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 뭐 비트코인이나 자산들, 비트코인은 폭락하고 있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이슈가 지금은요, 금리에 확 꽂혔다는 거예요. 최대 이슈가 됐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시장의 관심사, 지금까지 가장 중요한 관심사는 AI 거품이 있느냐 없느냐. AI 거품이 산업계는 없다. 투자자들은 AI의 거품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주식시장은 등락을 계속 반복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두 번째 이슈가 12월에 금리를 인하한다. 이게 두 번째 이슈인데 그 두 번째 이슈가 현실이 점점 돼가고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존 윌리엄스 미국 연방준비은행 뉴욕입니다. 총재입니다. 이분은 칠레 중앙은행의 100주년 기념연설에서 나는 정책 기조를 중립 범위에 더 가깝게 이동시키기 위해서 가까운 시일 내에 연방기금금리의 목표 범위를 추가 조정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내린다는 이야기잖아요. 금리를 내린다고 이야기하니까 시장은 환호할 수밖에 없지요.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시장의 빅 이슈고요. 그리고 연이어서 말입니다. 시장에는 연방준비제도가 셧다운이 43일 동안 돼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표들이 어떨까요? 고용지표는 점점 나오기 시작하는데 뭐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에 물가지표가 나와야 돼요. 물가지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깜깜이로 지금 봐야 될 텐데 물가지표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쨌든 연방준비가 셧다운되고 나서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걸 또 봐야 되죠. 그리고 네 번째는 기업의 실적이 좋으냐 나쁘냐. 다섯 번째는 미중의 어떤 충돌이에요. 근데 지금 미중 충돌을 넘어서 일중 충돌까지 지금 발생을 한 상황입니다. 저는 이것도 시장에 영향을 어느 정도는 미칠 거라고 봅니다. 물론 우리 시장에는 호재일 가능성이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일본에서 수입하던 거 우리나라에 수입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긍정적이다. 일본으로 여행 가던 거 우리나라로 여행 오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데 지금 현재는요, 미국의 12월의 금리를 내린다. 여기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페드워치도 12월에 금리를 내린다의 방점이 찍혔습니다. 지난 11월 19일까지만 하더라도 금리를 동결시킨다가 62.7%였어요. 금리를 인하한다는 32.8%고, 그런데 이게 불과 일주일 사이에 11월 24일을 보면 지금 미국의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는 0.25%를 내린다가 69.4%가 됐고요. 내리지 않는다, 동결한다는 30.6%가 됐습니다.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아무래도 금리를 내린다가 시장의 두 배죠. 동결한다보다 두 배입니다. 그러니 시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요소로 움직인다, 이렇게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물론 연준 위원 중에 말입니다. 19명이 위원입니다. 그중에 금리 인사 결정에 참여하는 인사가 12명입니다. 연준의 이사 7명과 지역 연방준비은행 총재 5명 이렇습니다. 이 중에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거나 혹은 트럼프 대통령 시기에 임명했던 사람들이 아직까지 과반수를 넘지는 못했어요. 넘지는 못했지만 아마 그렇다고 하더라도 트럼프 정부는 금리를 인하한 쪽으로 방향을 잡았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인하하는 것이 아니라 동결한다는 이야기도 계속 많기 때문에 12월의 금리는 어떻게 될지 사실 우리가 섣불리 결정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요, 금리를 내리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됐을 때 금리를 내리잖아요. 지금 4%의 기준금리가 0.25%포인트가 내려져서 3.75%포인트가 된다면 시장은 긍정적으로 다 작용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안 그래도 대형주 중심 S&P 500을 보시면 지난 10월 28일에 6890.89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에 11월 21일을 보면 6602.99까지 빠졌거든요. 굉장히 많이 빠졌잖아요. 거의 말입니다. 거의 290포인트 이상이 빠졌으니까 시장에는 불안감이 가득할 수밖에요. 결국 말입니다. 시장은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어떻게 되는지 그게 시장 전체의 흐름을 좌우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외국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것은 항상 우리의 관심사고요. 그 관심사를 지독하게 봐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 시장에서 가장 큰 관심사는 현재까지요 AI 거품이었는데 바뀌었습니다. 12월에 금리 인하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죠. 이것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겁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는 아무래도 돈 빌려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유동성 장세가 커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에서도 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은 우하향하던 것이 우상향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도 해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외국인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것을 보시면서 시장을 호시우보, 호랑이 눈으로 경계감을 가지고 소의 발걸음으로 뚜벅뚜벅 우직하게 투자하는 것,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변화 굉장히 심할 것 같으니까 시장의 변화도 아주 공격적으로 대응을 하시면서 시장을 보셔야 되겠다. 그 말씀 오늘 강조합니다.